네, 안녕하세요. 레몬입니다.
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맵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깔았어요.
네, 그냥 해요. 어?
응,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있어요.
아, 돌?
돌 아닌 점토 같은 건데?
그냥 육십사 개 한, 한 세트만 챙기세요.
네, 한 세트만 챙겨. 어이씨.
왜요?
한 세트만 챙겨요?
네.
좋아요, 한 세트만 챙겨요.
가보죠. 이거 뭔 맵이죠? 주박스?
응?
응.
응?
이거 그냥 집인 것 같은데? 연구소? 아, 이거 미로? 음, 미로 같은데.
음, 큐.
왜요?
카페?
음, 이거 뭐 어디지? 음, 우선은, 아, 염토로? 점토로 나가볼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나가봐. 어? 안 나가?
음, 네네, 지금 아닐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어, 아, 렉이 쩔어요.
어, 여기 길이?
어, 여기 뭐 꽂고 있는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꼭 근데 왜 불을 타고 있어?
그러니까.
아, 화를 그냥 처음부터 그냥 불 붙게 하는 거?
음, 우선 밖에 나가보죠.
음, 나이스.
음, 찾았다. 나왔다.
제가 지금 맛있는 젤리로?
어? 이거 어, 괜찮네? 어, 이거 뭐지? 눌렀어.
어?
음, 뭔가 이상해 보이는 이상한 게 있어요.
영어를 읽어보죠. 프레스 버튼.
어, 여기 이상한 블럭이 있어. 어?
어?
어? 어?
이게 됐어.
어? 님, 뭐 하세요? 나가야죠.
응? 아니.
어, 잠시만, 카트 왔어요. 아, 이거 누르면 카트가 오나봐요. 지금 카트 왔어요. 저 먼저 갈게요.
같이 가.
바이. 빨리 뒤에 타세요. 저 뒤에 타세요. 탈 수 있어요.
딱이 안 눌러져.
아, 진짜요? 꾹 눌러요, 꾹. 밀지 말라고요. 그럼 저 먼저 가요.
응? 왜 글로 가요? 왜 글로 가요?
왜요? 여기 길인 거 아니에요?
아닌데, 저 반대편인데?
음, 여기 잘 되는데? 네, 갑니다요. 뭐지?
나는 걸어서 간다.
어? 어디로 갈까? 찾았다. 음, 음, 음. 여기 맵 좋군.
같이 가.
음, 그, 맵 구경이 아주 좋습니다.
음.
음.
나 보여요?
아니요.
응? 왜 멈춰 있어요, 님?
렉 걸린 거겠죠. 전 님보다 더 빠르죠. 슥슥. 누구보다 빠르게.
레몬이 안 보인다.
누구보다 빠르게 너무. 어, 님 카트 타요?
음.
응.
빠서, 빠서, 어, 하, 하. 어, 다 왔어요.
레몬님! 같이 가요. 돌아온 건 아니겠지?
안 내려줘? 내렸다. 음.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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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내 보트. 내 카트 줘요. 빨리 안 주면 때릴 거야.
어? 어, 어? 님, 저기 물이 있어요.
근데, 아, 왜요, 니마.
냅둘게요.
아, 그냥 주세요. 음, 음. 네, 네. 아, 렉 걸려. 아, 아, 안녕히 계시라오.
가자.
저 먼저 가겠습니다. 어, 안 열려.
어?
왜 이래?
열어봐요. 아! 이봐, 남자, 남자의 손으로 깨부수고 가는 거죠. 들어오시죠.
하, 그런 건 거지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이것도 타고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응?
어, 상자다. 어, 다이아칼이다. Nice. Nice.
올라가 봐요, 우리.
Nice. Nice 바크무.
어, 어, 이승, 삼성이.
어, 이그요 삼성이세요.
제가 알려줘?
뭐요?
무슨 나라 사람이, 아, 무슨 지역 사람인지.
아니요? 힘들어요.
저희는요, 팔도 사람이에요.
팔도 사람이 누구죠?
저희가 삼성을 너무 좋아해요. 아, 이분은 기아. 광주기아 게스필드. 뭐, 왜 가만히 있어요?
에? 움직이고 있는데? 멍청. 음. 음, 반대로 왔나? 바이.
아이. 같이 가!
싫어요. 제가 더 빨라요. 네, 할게.
삼성 라이온즈 파크로!
삼성 라. 음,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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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아!
아! 레나라?
없는데요?
아, 다 봤어요.
<laughs> 여기?
니마.
어?
따, 바이. 따따따따 니똥꼬 니똥꼬 니똥꼬. 따따따따 비행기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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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높이 날다가 추락게 돼요. 떨어지는 공동묘지 오백 원 오백 원 사백 원만 했더니 얻어 터졌네요.
<laughs>
님이 님은 이 비행기와 똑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죽여버릴 거니까.
왜 입술이 따갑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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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장에 왔어요. 또?
제가 제일 잘하는 수영 개예요.
전 자유요.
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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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엘릭사 정제수 구레브를 완료하였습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요. 음, 여기 수영장.
아, 니똥거 함성을.
보트 타고 출발했죠?
어떻게 알았어요? 니 멍청이죠?
왜요?
음, 그냥요.
안 보여. 아,
어? 에이, 설마. 거짓말.
내려. 아, 시프트, 아, 하잖아, 내가, 아, 여기다. 아, 빨리 내려.
아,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당연한 아니죠. 아, 이승엽 합성해.
나 헛수고 하는 듯.
왜요? 흑수거 잘 하세요.
응?
테테 테테. 니 똥꼬는 양이 좋아.
망할.
형들에게 물어보자. 니 똥꼬는 삐까번쩍.
아, 화면에 있는 뭔지가 이음표인데. 아, 얌.
니 똥꼬는 양이 좋아. 형들에게 똥을 싸자.
응?
왜요?
가까이 있다는 뜻?
으, 니 똥꼬가 보여요. 니 똥꼬는 양이죠. <laughs> 바보 멍청이 똥개 내가 네 얼굴에 활을 쐈지.
응?
저긴가?
따석, 따석이, 따석이, 따석, 따석이, 따석이.
석쇠박! 아, 석쇠박!
어,
한 번이야!
아, 따석이! 어디서 까불해, 이 따석이가.
응.
따석 바이요. 따석바. 따석바. 우리 소희 따석바 까불고 있어.
진짜.
따석바야.
석쇠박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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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저 님이 안 때려줘요. 따석, 따석, 따,
석쇠, 석쇠, 따석.
따석. 아, 아,
헤이!
아. 아, 니와.
아니야.
아, 똥거 크죠? 이 똥꼬는 얌이 좋아.
누가 온 듯?
형들에게 물어보자. 누가 와요?
어?
핵 바르죠?
같이 가요.
저 핵 바르죠? 아, 니 같이 탔죠?
<laughs> 당근.
나쁜 놈, 똥꼬가 커가지고. 이 떠서. 어?
왜요?
어? 이것은 집이다. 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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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이다.
어, 엄마.
자, 거짓말.
양해 좀 부탁드리죠.
알았어.
어머니가
어머니 똥 있어. 네, 네, 네. 아, 이, 여기 줄줄이 어디로 가지? 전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내 똥꼬는 양이 좋아.
어떤 데인데?
아닌데요? 어? 여기 왔던데 아닌데? 요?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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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보죠, 보죠. 여기가 왔다고요?
오!
경기장을 찾았어요. 우린 저기서 오늘 싸움을 할 거죠. 자, 저기는 오늘 우리의 싸움장이죠.
맨손 패대기.
한번 붙여.
일어나네요.
자, 이 가게에서 싸울 거예요.
님 어디 있음?
한번 보자. 지금 시작했어요. 전 지금 튀고 있는 중이죠.
다이아칼 쓰기 없음?
네?
다이아칼 쓰기 없음 말이랑.
저 다 약할 없어요. 활도 없고요. 님이 계속 저한테 쏘았었어요.
음, 그래.
쓱쓱 올라간다, 올라간다, 쓱쓱쓱.
다이아칼 없음 이 가게.
네, 이 안에 나가기 없고요. 자, 블럭 없애기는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디? 어디?
왜요?
보이는.
보인다고요? 아, 저도 님 보여요, 근데. 이름표가 보이죠?
하이.
하이. Come on, come on. 대헷, 대헷. 대헷, 대헷. 까불지 마, 바보야. 님 어머니께서 오라고. 대헷. 어, 저 님이 안 때려줘.
나 아팠는데?
아, 진짜요?
정혜리 동생.
아, 동생, 마, 맞자가 아빠네요.
아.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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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음. 아, 아, 아.
까불지 말라 했지?
아.
따석 보여.
음.
따석.
약간 렉인 듯.
따석 봐요. 아, 나보다 필수지, 따석아.
석수의 어택!
안 때려줘요, 님.
아, 나도 아픈데?
에?
안 아파요.
<laughs> 왜 걸렸나 봐요. 따석, 따석.
형이.
네?
엄마 조용히 해, 엄마 조용히 해, 엄마 조용히 해, 엄마 조용히 해, 엄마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아까. 갔다 왔어? 아까 왔어. 아니, 저기. 뭐가? 응. 혼자 어딨어? 어, 월요일이래.
자, 따석, 따석.
석쇠 선수. 가족이. 빨리 와요.
아, 나이스! 디기.
튀기냐?
어. 같이 가자. 아, 어, 씨.
다들 엔딩이에요, 이제.
아니에요.
왜 그거?
클로징 하죠.
네.
레몬이었습니다.
뭔가 힘들다.
아, 벌써 크로크리. 아, 계속 부르네. 안녕히 계세요. 탁.